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제1법안심사소위 간호법 상정 관련 대한의사협회의 입장. 금일 더불어민주당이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법안심사소위원회를 개최하고 간호법 제정안을 여야 합의 없이 단독으로 의결하였다. 국민 건강을 위하는 특정 직역에 대한 특혜를 천명하는 것임에 대한의사협회는 깊은 유감을 표한다. 우리 협회는 간호법안이 제정법안으로서 심도 있는 논의와 사회적 합의가 필수 불가결함에도 불구하고 기습적으로 의결됨에 개탄하지 않을 수 없다. 이번 법안 의결은 국민과 보건의료계를 무시하는 처사로서 결코 용납할 수 없는 행위로 규정하는 바이다. 국민의 생명과 건강을 보호하는 것이 국회의 가장 큰 책무임에도 불구하고 국회는 국민이 부여한 권력을 남용하여 오히려 국민의 건강과 생명에 심각한 위해를 미치는 간호법 제정을 강행하였는데 이는 국민에게 큰 위협이 될 가능성이 크다. 그동안 보건의료계는 한 목소리로 간호법이 제정되면 단순히 특정 직역의 이익만을 추구한다는 문제점을 넘어 국민의 생명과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대한민국 의료의 근간을 뿌리채 뒤흔들게 되므로 간호법이 제정돼서는 안 된다는 대한의사협회의 입장을 국회에 간절히 그리고 강력히 전달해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불어민주당은 이러한 범보건의료계의 진심 어린 목소리를 애써 외면하고 결국 특정 직역 집단의 편을 들어 국민의 건강과 생명 그리고 이를 지탱하는 대한민국 의료의 근간을 해치는 무리한 입법을 강행하는 우를 범하고 말았다. 국회가 대한의사협회를 비롯하여 범보건의료계의 요구를 외면하고 국민의 건강 증진과 생명보호를 위한 국회 본연의 역할에 충실하지 못한 만큼 대한의사협회는 간호단독법 폐기를 위해 총력투쟁을 전개할 것을 선포한다. 우리의 강력한 투쟁의 원인은 명백히 국회가 제공한 만큼 이후 우리의 행동에 따라 발생하는 의료 현장의 혼란, 그에 따른 국민의 피해와 불편의 모든 책임은 국회에 있음을 분명히 한다. 대한의사협회는 간호단독법 폐기라는 목표를 향해 한치의 물러섬도 없이 전진해 나갈 것임을 천명한다. 2022년 5월 9일 대한의사협회.
83만 간호조무사 죽이는 간호단독법 제정 철회하라! 보건의료계 혼란과 갈등의 원인으로 논란이 되고 있는 간호단독법이 9일 보건복지위원 심사소위원회 긴급 상정되었다. 더불어민주당은 회의 2시간 전 야당에 일방적으로 통과하였고 문재인 정부의 성과를 얹고자 강행 처리하였다.
지금 강행 처리된 간호단독법은 우리 사회 의료법 근간을 뒤흔들며 보건의료 현장을 붕괴시키는 악법이며 국민건강 증진과 생명보험에 도움이 되지 않는 간호사만을 위한 간호사법이다. 간호사 직종 이익만을 앞세운 간호사 단독법은 발의부터 지금까지 보건의료계 갈등을 조장하고 혼란을 야기하고 있다. 또한 간호조무사의 업무 및 교육받을 권리 등 기본권을 무시하는 것을 넘어 간호조무사 사회적 지위를 지금보다 더 악화시키고 간호 장기 요양기관 등에서 일하고 있는 간호조무사 일자리를 위협하는 악법이다. 지난 4월 27일에도 민주당이 군사작전하듯 밀어붙여 간호단독법을 졸속 심의한 끝에 법리적인 체계도 맞지 않는 엉터리 법안을 대안이라고 내놓았다. 엉터리 법안을 가지고 관련 단체의 의견 수렴을 한다고 하더니 면피용 요식 절차만 진행하고 실제로는 관련 단체의 의견을 배제한 채 엉터리 법안을 수정하지 않은 채 오늘 1법안 심사소위에서 민주당 단독으로 강행 처리하였다. 민주당의 단독 간호법 의결은 민주주의의 부정한 날치기이다. 의회 민주주의마저 부정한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과연 민주주의를 말할 자격이 있는지 묻지 않을 수 없다. 민주당의 폭거는 83만 간호조무사를 죽이겠다고 위협하는 것으로 우리 대한간호조무사협회는 간호법을 날치기로 통과시킨 국회의원 개개인의 이름을 낱낱이 기억하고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할 것이다. 간호조무사를 배제하고 간호사만을 위한 법인 간호단독법을 통과시키려면 간호법이 아닌 간호사법으로 바꿔 통과시켜라. 간호조무사 목숨과 일자리를 위협하고 간호사 직종만을 위한 간호사법은 간호사법이지 간호법이 아니다. 대한간호조무사협회장으로서 83만 간호조무사를 대표하는 저 곽지연은 지금 이 자리에서 강력하게 선포한다. 간호사 단독법을 강행 처리한 국회의원들 이름을 끝까지 기억하며 그 대가를 반드시 치르도록 응징할 것이며 의사협회와 연대 총파업을 포함해 모든 수단을 동원해 강경하고 결사적으로 투쟁에 나설 것이다. 대한간호조무사협회 회장 간호법안 대응 비상대책위원회 곽지연.
상견례를 해야만 했습니다. 물론 예식장도 원거리로 잡으면 집에 한번 가지 못하고 냉난방 장치 하나 없이 열악한 환경 속에서.